존은 작은 시골 마을의 변호사로 오랜 시간을 소비하며 몇몇 클라이언트의 소소한 일에 대해 신경 썼다. 그의 능력은 큰 도시의 대륙에 펼쳐질 만한 가치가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고향을 떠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의 고향이 그의 가족이고 친구 그리고 그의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존의 왼손에 이상이 생겼다. 병원에서 그는 뇌졸중의 징조를 보았다. 존은 요양을 위해 직업에서 물러나야 했고 그의 작은 변호사 사무실은 닫혔다. 하지만 그의 마을 사람들은 그를 포기하지 않았다. 클라이언트들, 친구들, 이웃들이 모여 존의 집 청소, 장보기, 심지어 그의 사무실 정리까지 돕기 시작했다. 그들의 손길에서 존은 고마움과 감동을 느꼈다. 이 모든 일들은 존에게 가장 중요한 건 돈이나 명예이 아니라 사람들과 그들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했다. 그는 어느새 침대 옆에 일기장에 그의 고마움을 담아 편지로 써 내려갔다. 그 편지는 결국 마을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존이 느꼈던 그런 따뜻함과 감사함을 전하게 되었다. 완벽하지 않은 삶 속에서도 사랑과 인간성을 찾아낸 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행복을 찾아야 하는지 알려준다. 그는 끝까지 감사의 말을 전하며 자신의 삶이 얼마나 축복받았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존의 이야기는 그의 몸이 약해졌을 때 그의 마음과 정신은 절대로 약해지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그의 이야기는 힘이 들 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이야기가 울림이 되었다면 다음 펜도 함께 적셔주세요.